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구룡리입니다. 앞에 보이는 단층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근린상업지역에 위치한 건물로 땅값으로만 계산해도 메리트가 있는 건물이라 소개시켜드리는 거고요. 추후 철거 후 재건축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적합한 건물입니다. 왜냐하면 명도 편하고 철거값 얼마 안 들어가고 이래저래 굉장히 괜찮은 건물이고요. 여기다 월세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샀는데 월세가 나오고 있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한층 더 수월할 것으로 보이고요. 보시다시피 주변에 차량이 굉장히 많이 주차되어 있죠. 오창과학산업단지와 가깝기 때문에 회사가 많습니다. 창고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이곳으로 유입되는 인구가 상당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주변에 회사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분양사업을 하실 때도 임대가 크게 무리 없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별개로 상가 건물 자체로도 신경 쓰실 호실이 많지 않고 수익률도 괜찮아서 충분히 괜찮은 건물로 보입니다. 그럼 오늘 보신 단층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구룡리 오창과학산업단지 부근에 위치했고요. 대지 면적은 백사십일 평, 용도지역은 근린상업지역, 주차는 두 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구십칠 평, 사용 승인은 이천사 년 시월 사일에 받은 지상 일 층의 단층 건물입니다. 상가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 철거 후 신축이 용이합니다. 매매 금액은 팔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칠억 칠천만 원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삼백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사 점 육팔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이보다 더 큰 가치는 추후 철거 후 신축할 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근린상업지역 땅값이 평당 오백육십칠만 원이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